하신 거죠? 여러분 반갑습니다. 차길영입니다. 자, 이 학기 기말고사 진짜 코앞에 다가왔는데 고일, 고이, 고삼 잘 봐야 됩니다. 최단기 삼 주면 끝나는 이 프로듀스, 정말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이 프로듀스 문제집을 무료 배포 오늘부터 시작합니다. 바로 지금 이 유튜브 밑에 있는 그 더보기를 클릭해가지고, 아, 빨리 봐봐. 거기 누르면, 누르면 이 프로듀스를 신청할 수 있는데 이십 점 수직 상승 선생님이 보장합니다. 자, 일단 다섯 종류예요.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은 백구십이 제, 딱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만을 위한 건 하나고, 고등학교 이 학년 수학 이 프로듀스 이백십오 제, 그리고 이제 고이 때부터 선택 과목 뭐 확률과 통계나 미적분이나 기하를 보는 이런 학생들은 확률과 통계, 미적분, 기하까지 신청할 수 있어서 이 다섯 가지 교재를 선생님이 무료로 배포합니다. 자, 일단 기존에 이 프로듀스 교재를 가지고 어, 시험을 본 학생들의 후기를 그냥 몇 개만 빠르게 볼게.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인데, 자, 우연히 유튜브에서 차길영 선생님의 그 풀이법을 보고 강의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수많은 후기들을 보면서 과연 나도 성적이 오를까 의심했던 것 같아요. 자, 다 읽을 순 없지만 뭐 선생님의 풀이법은 정말 놀라웠어요. 그 결과 두구두구두구 일 학기 기말 칠십 점대에서 이 학기 중간 구십 점대로 점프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 또 학생 하나를 보면 프로듀스 문제집을 이제 세 번 정도 풀어봤대요. 이제 삼 회독을 했더니 결국 자, 어떤 일이 벌어졌냐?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시험지를 탁 받았는데 시험 시간에 제가 풀어봤던 문제들이 많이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. 얼마나 이제 안심이 됐겠어. 그래서 마킹을 하고도 십 분이라는 시간이 남았다는 거 아닙니까? 결과는 대성공, 백 점 받았습니다. 여러분, 프로듀스 이거는 풀어도 되고 안 풀어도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필수로 풀어야 되는 거고 선생님이 무료 배포까지 하는 거기 때문에 빨리 오늘 신청해서, 그죠? 자, 바로 배송 나갑니다. 교재 이미 다 나왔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 학생은요, 시간만 충분했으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이제 있었는데 그동안 이제 그러니까 시간 내에 푸는 게 잘 안 됐던, 그래서 이제 항상 칠십 점대 후반이었는데 이 프로듀스에서 선생님이 또 이제 강의 스킬을 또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? 이 그 강의 스킬이 아니라 문제 푸는 스킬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? 강의에서. 그래서 어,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궁금하시죠? 어, 궁금합니다. 그래서 꿈에 그리던 구십 점을 받았습니다.
자, 좋습니다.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칠십 점에서 구십 점대로 올리는 게 경험해봤겠지만 그렇게 뭐 만만하진 않거든요. 자, 차길영 선생님의 삼 초 풀이를 보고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교재는 무료 배포하고요. 강의는 유료로 신청을 하는 건데 필요한 사람들은 유료로 신청을 하시고, 아, 나는 그냥 문제만 풀겠다 그러면 무료 교재 받아가지고 풀어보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개만 더 볼게요. 선생님 강의로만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 삼십 점이 올랐습니다. 실제로 이 학생은 이제 선생님한테 인스타로 디엠을 보낸 학생인데, 선생님이랑 이제 약간 그 인스타에서 대화를 하는 학생들이, 학생인데, 그 시-, 실제로 선생님 보러 한번 찾아왔던, 네, 선생님이랑 밥도 <laughs> 먹었던, 네, 한태모군. 네. 자, 마지막 미쳐버린 적중률. 네, 선생님이 생각해도 적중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선생님이 이제 시험 문제를 적중을 많이 시켜가지고 옛날에 그 수학의 마술사라는 이름이 붙었었는데, 내신 이십 문제 중에 열일곱 문제가 프로듀스에 있어, 있던 문제였습니다. 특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 도형 문제로 프로듀스 사십이 번 문제가 그대로 나와서 일 초 만에 답 적고 넘어갔습니다. 여러분, 이런 교재 안 푸시겠습니까? 자, 여기 범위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자기 범위에 해당하는지 확인하시면 되고, 어, 이제 프로듀스 교재, 교재 구성은 뭐 내신 만점, 미라클 특강, 고난, 고난도 문항, 서술형 대비가 있는데 굉장히 알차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아, 여러분들 문제수가 그렇게 적지 않습니다. 아까 문제수 다 나와 있지만 문제수가 꽤 되기 때문에 한 이 주, 아무리 빨리 풀어도 이 주에서 한 삼 주 정도 걸리는 문제집이라는 거. 그래서 뭐 이런 프로세스, 공부하는 프로세스 중에서 나는 시간이 없다 그러면 지금 유형학습 그냥 건너뛰고 바로 프로듀스 교재 들어가도 됩니다. 그리고 세븐에듀에 이제 그 회원가입을 무료로 하면, 그죠? 이 내신 기출 시험이랑 똑같은 구성으로 삼 회 정도 풀 수 있고, 선생님의 뭐 이런 올패스 같은 강좌를 신청을 요번에 하면 책으로 보내줍니다. 무료로 이십 회 정도 학교 시험이랑 똑같은 구성으로 서술형까지 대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십 회 정도 보내드리니까 꼭 요번에 내신 기출 책으로 받아서도 한번 시간 정해서, 왜냐하면 시간 내에 푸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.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이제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. 최소한 십일월 육일부터는 삼 주 정도 잡고 해야 되고, 마지막 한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는 시험이랑 똑같은 구성으로 실전 훈련을 해봐야 성적이 나온다는 거. 자, 그리고 그 아까 요거 교재 신청은 밑에 유튜브 더보기에 나와 있으니까 그거 누르시면, 눌러서 이제 신청하시면 되고요.
나는 정말 그 공부의 방향성을 못 잡겠다, 이런 학생들은 그냥 그 열공단 세븐에듀 무료입니다. 신청하시면 세븐에듀 연구원들이 여러분들 계획 짜는 거 자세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마지막 시험 잘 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 마지막 시험을 잘 봐야 기분이 좀 날 거, 공부할 맛이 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겨울방학 때 좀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의지가 생기는데 마지막 시험을 망치면 이번 겨울방학 때 굉장히 마음도 찝찝하고 기운이 다운되기 때문에 내년 걸 선행하는데도 실제로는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. 그래서 올해 마지막 남은 그 기말고사 꼭 불태워서 잘 보고 이번 겨울방학 때도 한번 선생님이랑 열심히 한번 공부해 봅시다. 자, 세븐에듀가 여러분의 수학을 책임지겠습니다. 기말고사 파이팅입니다.